This restaurant is wide on Waiheke. So I already order food and alcohol. I am very expecting. So alcohol is already ready. Finally, I am in Waiheke. Wow!
자, 여러분. 이것은 마티아티아 몰트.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마티아티아 몰트와 Dark ale.
And this is taco.
Dark ale은 4.3% 알코올. 그리고 마티아티아 몰트는 7.2%. 아, 차이가 많이 나네. 아, 이거 되게 strong한 거야, 그러면. 와, this is really strong. I'm gonna have a sip. 오, 야. <gasps> JMT 개존마탱. 오케이. 나 이거는 dark ale은 약하기는 한데 되게 좀 진해.
알아요?
단 거 같기도 하고. 있긴 해. 근데 잘 모르겠어. 물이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달다. 끝맛도 괜찮네. This is Imperial Pale Ale.
하면은 야, 진짜 세. 근데 저거는
향은 좀 약해요.
향은 약한데 그 알코올 도수가 세.
It flavor is like citrus, a little citrus, and more bitter than dark ale. <sighs> It's good. Good beer.
아, 그냥 한국말 하라고.
아, 영어를 쓰라면서요, 아까.
아니, subtitle을 영어로 달면 되잖아.
No, I need to practice English.
그 옆에 있는 사람 불편하면 민폐 영어잖아.
No, you're my English teacher.
You should pay me. <laughs> 야, 대박, 대박, 맞다.
Deeper. Oh, thank you.
You are.
와.
Thank you so much. Enjoy.
Thank you.
Thank you. Can you see that?
Let's try chips, potato. Can you see that?
Wow.
오,
근데 나 이 정도 고수는 먹을 수 있는데.
맛이 뭔가 신선한 맛이다.
행복해. 맛있다.
두 번째 조각. Is it coriander, olive, and mushroom and chicken. 파프리카 흘렸어. 아까. 아, 근데 내가 진짜 심각하게 피자 좀 빨리 먹어. 자제해야 돼.
맛있어.
Pizza and beer. We called it 피맥.
피맥이 진리죠. 여러분, 지훈이 말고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수가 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 원래 고수 못 먹는데 이제 고수를 먹을 수 있는 고수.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손으로 먹고 싶지만 일단은 썰어서.
피자를 썰어서 말이 안 돼.
뭔가 과카몰리도 들어가 있네. Okay, I'm gonna eat.
How's your lunch, guys?
Yeah, it's good. 피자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피자가 신선하다고 느끼는 처음.
보통 피자는 되게 heavy하고 되게 greasy하고 막 oily하고 이런데 화덕 피자라서 그런지, 그리고 도우도 직접 이거 손반죽 한 거라서, 아, 손반죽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직접 손으로 수제로 만든 거라서 내 생각에는 이거 good choice였던 것 같아. 근데 여기가 brewery잖아. 맥주도 상당히 신선해. 이거 진짜 맛있다. 마티아티아 몰트? 아, 좋다. 날씨도 좋고 맥주가 진짜 맛있습니다. 근데 chips도 상당히 맛있어. 이 아이올리 소스가 괜찮네. 케첩보다 나은 것 같아. <laughs> 자, 마지막 piece입니다. 피자.
밖에 못 먹는 거 아니야, 지금.
응? 뭐 도미노 피자 이런 거랑 견주질 못하겠네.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어서 좀 약간 매워.
그래서 안 느끼해.
근데 할라피뇨가 좀 들어가야 돼.
아, 느끼하면 다 잡아줘.
저희가 pale ale을 두 잔을 시켰습니다. 이거는 이 Wild on Waiheke 지점에서 직접 만든 맥주고, 이거는 다른 brewery에서 만든 pale ale입니다. 색깔이 희미하게 살짝 많이 다르네요. 영상에서 보기에도. 이건 약간 진짜 약간 라거 스타일 필스너 느낌이고 얘는 약간 좀 더 진해요. 자, 제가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뭔가 fresh한 느낌? 근데 확실히 약간 이거 마티아티아 몰트를 먹고 나서 마시는 거라서 약간 약하긴 한데 어쨌든 굉장히 pale ale 치고는 굉장히 fresh합니다. 같은 pale ale인데 달라.
맥주에서 냄새, 향으로 이제 맥주 맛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더 hoppy하다고 해야 되죠. 약간 쓴맛이 조금 더 강할 것 같거든요. 이건 pale ale 치고 좀 약한 pale ale 스타일인 것 같아요. 좀 많이 light한. 이게 좀 쓴맛이 확실히 좀 더 있고 뭔가 좀 더 hoppy한데 약간 juicy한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경쾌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팡팡팡 터지는? Like me? 죄송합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Pale ale를 시켰을 때 둘 중에 따지라면 이거를 시킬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진짜 열심히 뛰어놀고 그 다음에 마시면 좋을 것 같은 맥주? 가벼운 느낌이 확실히 있으니까.
진짜 chips랑 같이 먹으면 정말 와이헤케에서 여기를 온 거를 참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대박, 이거 찍었어?
When making beer, water, malt, hop, yeast is important, I think. New Zealand beer is fresh because of water. 저희 다 먹었고요. 이걸로 저희 와이헤케 먹방은 끝이 날 것 같아요. 별일 없으면. 근데 제가 봤을 때 또 다른 거 먹을 수도 있거든요. 혹시나 다른 걸 먹는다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